아니 언니 왜 짜파게티를 끓이고 난리야.
<laughs> 그냥 짜파게티가 아니야.
옷은 또 그렇게 입고.
정말 맛있는 트러플 마요네즈 <laughs> 짜파게티를 끓여줄게. 너 기절할 걸 아마?
이걸 여기다 넣는다고?
어.
Oh my god.
먹어봐, 먹어봐.
아.
냄새 죽이지?
아니 이거는 짜파게티가 아니라 완전 요리인데?
어, 보면 트러플이 조금 보여.
아, 침 나와. 근데 이게 마요네즈야?
그치?
그러니까 엑스맨이야.
<laughs>
나 살찌우려고. 음!
음.
완전 짜파게티가 아니네.
아니지. 무슨 트러플 파스타 먹는 느낌이지.
음!
그지? 이게 잔스라는 회사에서 만든 마요네즈야. 네덜란드 회사인데 <laughs> 천구백오십 년부터 마요네즈를 만드는 회사인데 No 엠에스지, No 지엠오, 합성 첨가물 안 들어가고 마요네즈를 만들 때 넣는 인공 유화제, 안정제 이런 것들 하나도 안 넣고 만드는 좋은 성분의 맛있는 마요네즈.
안 들어와, 그게.
근데 여기서 트러플만 나오는 게 아니라 되게 다양하게 그 마요네즈 시리즈가 쫙 다 있어.
음.
근데 그 중에 나는 이제 이걸 산 거지. 트러플 좋잖아. 일반 마요네즈에 비해서 되게 크림, 조금 더 크리미하고 먹어봐. 조금 더 크리미하고 그 마요네즈 특유의 음, 단맛과 고소한 마-, 맛이 되게 이렇게 약간 고급스럽게 나는 그런 느낌이야.
음.
보통 마요네즈가 되게 느끼하잖아. 근데 느끼한 맛이 전혀 없지.
음.
음.
깔끔해.
음. 은은한 그 트러플의 고유한 향이 이렇게 확 올라와. 먹고 좀 대답을 해봐. <laughs>
너무 맛있어.
감칠맛이 장난 아니지, 그지? 어? 짜파게티에 뿌려 먹어도 이렇게 맛있지만 새우튀김 같은 거 있지. 어, 튀김 같은 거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 크래커에다 발라 먹어도 맛있고 오징어 같은 거 구워서 찍어 먹으니까 해산물하고 되게 잘 어울려.
아.
얘가 트러플이 유난히.
음.
내가 요즘에 정아 그 샌드위치 되게 자주 만들어 먹거든. 치아바타 빵 배갈라서 거기다가 잠봉이랑 그 다음에 브리 치즈, 슬라이스된 치즈 있잖아, 얇은 거. 그거 넣고 그 다음 루꼴라, 루꼴라 넣고서는 그렇게 해서 많이 먹는데 거기다가 빵에다 스프레드로 얘를 뿌려주면 장난 아니야. 너무 맛있어. 기절하고 뭐, 뭐 어디 가서 먹는 샌드위치보다 훨씬 맛있다고.
나에게 디저트를 달라.
음. 짜잔.
기대치를 이렇게 높여놓고.
짜잔. 뭔지.
이건 뭐래? 이거, 오.
이거 그릭 요거트 집에서 만드는 거 <laughs> 떨어뜨려갖고는 여기 깨졌어, 밑에가.
아.
하루에 한 번씩 만들어 놓으면 좋더라고.
오. 괜찮다.
어, 가격도 저렴해. 그래서 이렇게 누가 공구하시길래 얼른 샀지?
응.
이렇게
너 이거 못 먹어?
이러도 그릭 요거트 먹고 찝어요. 이 정도만 해서.
응. 왜? 더 줘.
아, 됐어. 이 정도 먹어. <laughs> 나 신랑 줘야 돼. <laughs> 오늘 아침에 도시락 싸달라는 걸 안 싸줬어. 이거 좀 촬영해야 돼 이러면서. <laughs> 자, 이게 잼팟이라는 잼이야.
어.
어쨌든 잼인데 생과일에 유기농 비정제 설탕을 넣어서 만들었고 그 어떤 화학적인 것들을 넣지 않았기 때문에 구-, 물기가 되게 묽어.
응? 음. 묽구나.
어. 잼이란 느낌이 사실 별로 안 들어.
오.
약간 뭔가 더 청 같은 느낌이야.
청 같네? 어.
잼으로 빵에다 발라 먹어도 너무 맛있긴 하지만 그보다는 이렇게 그릭 요구르트나 아니면 뭐 치즈 있지.
음. 제가 대신 먹겠습니다.
어, 치즈 같은 거 위에다도 뿌려 먹어도 맛있고 에이드를 만들어도 맛있고 그냥 차, 뜨겁게 차를 넣어서 만들어도 맛있어.
아. 맛있겠다. 아. 음, 음, 음.
먹어봐. 레몬하고 오렌지 껍질을 아주 잘게 채쳐가지고는 그거를 블랙티랑 같이 오랜 시간 동안 끓여가지고 만들었대.
음. 맛있다. 음.
얘가 거의 젤리처럼 쫀득거려.
음. 음.
음.
왜 이거 하나밖에 안 줬어?
어, 하나밖에 없었니? 만들고 유통기간이 일 년. 음, 그 다음에 일단 오픈하잖아.
음.
너무 맛있지? 오픈하잖아. 그럼 그 다음에 삼 개월 이내에 다 먹어야 돼. 음, 여기서 여러 종류가 나오거든?
음.
아니스 페어잼이 있어. 이렇게 배에다가 그다음에 향신료 팔각 있지. 그걸 같이 넣어서 만들었을 때 팔각, 팔각.
팔, 뭐?
보면 알 거야, 너. 그게 진짜 너무 은은하게 맛있어. 어.
음. 야박하게 줬네.
아, 야박했니? <laughs> 밤라떼를 만들어 주려고 그러는데, 쩡아.
어.
사실은 거품기로 이렇게 돌려서 만들면 좋은데 지금 그 거품기가 집에 없어 버려가지고. 내가 여기서 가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잘 섞이기도 하지만 얘는 얘가 끓여줘.
응. 아, 따뜻하게?
음, 끓여준단 말이야.
오.
크롱드 마롱, 마롱이라 그래갖고는 프랑스에서 백사십 년 된 잼 회사인데 리옹이라는 지역이 있대. 알아?
알지?
그 리옹 지역에 야생 밤으로만 밤잼을 만든대.
응. 응.
달지만 달지 않은.
음. 그러니까 너무 과하게 달지 않은.
달지 않은, 그러니까 싫지 않은 단맛 있잖아. 그 성수동 처음에 막 뜨기 전에 한 칠, 팔 년 더 됐나?
음. 음. 음.
수입 식재료 어, 편집샵 같은 게 있었거든. 근데 거기서 딱 봤는데 어, 어, 디스플레이도 너무 예쁘게 돼 있고 포장 자체가 정말 예쁜 거야.
음. 예뻐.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구입을 한 거였거든. 먹어봤는데 대박. <laughs> 어, 지금 그래서 되게 많이 유명해져가지고 지금 많이 보일 거야, 여기저기서.
음, 많이 봤어.
어, 뭐 글루텐 전혀 안 들어가 있고 넌 지엠오, 합성 조미료, 합성 감미료 이런 거 전혀 안 들어가 인증까지 받은.
코셔. 오.
음, 성분이 되게 좋은 그런 제품이지. 요리 다 된 것 같아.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거야, 이거, 이거.
<laughs> 밤잼으로도 발라 먹어도 되지만 이렇게 라떼를 만들어 먹어도 되고 그릭 요구르트 위에다가 잼을 둘러서 먹어도 되고 마스카포네 치, 크림치즈 있지?
오.
걔랑 섞어갖고는 스프레드를 발라 먹으면 그것도 끝내줘.
오, 잘 어울리겠다.
어어어. 더 대박은 뭔지 알아? 투게더. <laughs> 아이스크림에.
<gasps> 바밤바인데?
어, 맞아. 딱 그거야.
완전 고급스러운 바밤바.
어, 어, 맞아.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뭐 마요네즈도 있고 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지만 그런 것들이 이제 좀 다양하게 이렇게 다른 음식으로 좀 변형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서 안 나가고 집에다 에어컨 틀어놓고 집에서 많이 있잖아.
더우니까. 어. 응.
근데 이제 맨날 해주는 밥과 해주는 음식만 먹으면 짜증나잖아.
지루해. 이제 시켜 먹을 것도 없어.
그러니까 어, 샌드위치도 이런 거 스프레드 하나 제대로 뭐 맛있는 거 있으면 아무거나 넣어도 맛있거든.
<laughs> 된 거. 그니까.
음, 잼도 다양하게 에이드 같은 걸로 만들어서 주면은 좋을 것 같아서 소개해봤어.
아, 유익했습니다.
오늘도 오늘도 당신의 쇼핑메이트 주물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